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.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각설하고 오늘도 제 포트폴리오부터 체크하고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시면요, 일월 십오일이죠. 자, 일월 십오일에 추천드렸던 어, 디카르고 말씀드린 대로 사십오 원 매물대 터치하면서 자, 보시다시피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. 자, 심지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삼 차 폭등 이어지고 있죠. 따라오신 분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도 이미 한번 익절하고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매수 들어가서 지속적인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외에도 현재 보유 중인 종목 스텔라루멘 약 보합권 빼고는 전부 다 이렇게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신 요 수익률들은요, 저 혼자만 가져간 게 아니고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똑같이 백 퍼센트 똑같이 가져가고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. 자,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여러분들 무료로 편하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아무런 조건, 비용 절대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지금 영상 보신 이 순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편하게 입장부터 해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본론으로 돌아와서 빠르게 어떤 종목으로 또 단기 수익 낼 거냐. 자, 니어 프로토콜입니다. 정보방에 입장만 하셔도 최소 이십 퍼센트는 챙겨갈 수 있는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. 자, 먼저 영상에선 제가 짧고 쉽게 핵심만 설명드릴 겁니다. 자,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. 자, 먼저 니어 프로토콜은 제일 중요한 게 이 매물대를 먼저 체크해 주셔야 돼요. 칠천백 원, 팔천구백 원, 만 천오백 원. 제일 중요한 단기 주요 뭐죠? 매물대예요. 이 구간들은 강력한 지지라든지 저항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일월 초에 저항으로 작용하던 칠천백 원을 위쪽으로 돌파해주면서 단숨에 팔천구백 원도 넘어주는 상승. 근데 이 상승이 당일에 올라가는 게 아니고 더 좋은 건 뭐였냐면 올라오고 수차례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. 팔천구백 원 돌파 이후에도 떨어졌을 때 지지 받고 올라와도 지지 받고 다음 저항으로, 이런 식으로 좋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이후에는 만 천오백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떨어지면서 단숨에 이 칠천백 원까지 다시 하락이 나왔죠. 이 구간에서 빠져주려는 움직임들도 보였지만 그럴 때마다 반발 매수세들이 나와주면서 이 지지 구간, 이 칠천백 원 매물대 지지 구간, 이 가격대를 잘 지켜준 모습 여러분들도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십일월 초에 저항으로 작용하던 게 지지로 손바뀜 되면서 이백 일 이동평균선마저 동시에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의 지금 지지는 어마어마하게 강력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칠천사백 원인데 우리가 하방으로 칠천백 원까지만 열어둬도 그거 대비해서 팔천구백 원, 만 천오백 원까지 먹을 수 있다라고 하면 훨씬 어마어마한 손익비가 나오는 자리죠. 지금 좋은 손익비가 나오는 자리입니다. 자, 그리고 거래량을 보더라도요, 시가총액이 무려 팔 점 팔조, 이렇게 큰 대형 알트코인이 이 정도 량의 거래량이 발생해 주었다라는 것은 절대 개미들의 물량으로만 일어날 수가 없어요. 함께, 즉 개미 그리고 세력, 고래들 꾸준하게 가격을 올리고 그리고 가격을 이 구간에선 조정하면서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수차례 개미털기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또 있습니다. 자, 주봉으로도 한번 보시게 되면요, 자, 현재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어떻게 돼 있죠? 정배열을 띠고 있다. 그리고 현재 이 단기 이동평균선들이 이 수렴을 해주고 있습니다. 모아지고 있어요.
원래 이평선은 수렴 후 발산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현재 흐름이 유지된다면 현재 가격에서 가격 상승과 함께 이평선 간격이 벌어지면서 우리가 아는 뚜렷한 정배열을 더 크게 오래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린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니어 프로토콜의 경우 단기적으로 팔천구백 원, 그리고 이 구간의 상승 넘어서 딛고 만 천오백 원까지 우리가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익비가 이 구간이 손실 구간이고 이만큼 최소 수익 구간으로 보면 너무나도 좋은 손익비죠. 꼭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짚어드린 가격대 체크하면서 여러분들 매매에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확실한 상승 단서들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엄청난 수익 계속적으로 챙겨가고 있어요. 계좌 계속 이렇게 오픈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당당하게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저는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주저하지 마시고 꼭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니어 프로토콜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코인은 졸부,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